제가 직접 눈으로 사진을 다 확인하고 그 상황 상황에 따라서 같이 헤쳐나갔던 그 내용으로만 말씀드릴 것입니다. 먼저 첫 번째, 멜라닌에 효과는 있나요? 코스멜란은 전 세계 80여 개국에 널리 사용되고 있고요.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임상 사례가 정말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. 저 또한 8년 동안 했던 그 임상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널리 사용돼 오고 있는 거고요. 기미, 잡티, 주근깨, 멜라닌에 관여된 것에는 다 도움이 되고, 그뿐만 아니라 그 효과를 주면서 모공 탄력, 주름 개선 이런 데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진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고 싶으시면 제 카카오 스토리로 들어오시면은 예전부터 했던 내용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. 그걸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왜 이리 비싼가요? 그러게요. 왜 이리 비싼가요? <laughs> 저도 가장 마음 아픈 부분인데요. 스페인에서 만들어진 코스멜란은 원래부터 만들게 되는 단가 자체가 높다고 합니다. 저희는 해외 배송을 하는 게 아니라 식약청을 통해서 정식 통관을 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일반 해외 배송 제품보다도 가격이 좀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좀 덜 부담스러우시라고 재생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패키지로 엮어서 코스멜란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덜 부담드리고 싶은 저의 마음입니다. 세 번째, 어드마이어 후에 해도 효과가 있나요? 어드마이어 하신 후에 하신 분들의 임상 사례를 제가 많이 보진 않았지만 지금 하고 계시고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그분들의 내용만 봤을 때 만족하십니다. 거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어드마이어 하신 후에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와 상의하시고 사진이나 이런 것도 제가 보고 그리고 서로 정말 노력해서 할 수 있겠다라고 결정이 되신 후에 진행하셔야 합니다. 네 번째, 투크림과 액션이라고 하는 더마멜란하고 차이점은 무엇인가요? 제가 차이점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투크림은 데일리로 홈케어로 관리하는 크림으로 1번을 사용하신 후에 다음날이나 그 다음날부터 사용하시는 크림인데요. 투크림은 일반적으로 예전부터 나왔던 크림이고 액션이라고 하는 더마멜란은 투크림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이에요. 자극을 반으로 줄이고 멜라닌 억제하는 성분을 2배로 올려서 좀 더 데일리로 효과를 보실 수 있게 나온 제품입니다. 저는 투크림은 진행하지 않고요. 더마멜란이라고 하는 액션만 진행합니다. 최대한 자극을 줄이기 위해서고, 그리고 멜라닌 억제도 더 많이 빨리 하시게 하기 위해서 저는 더마멜란만 하고요. 가격적으로 차이가 본사부터 나오는 라인 자체가 다르고 가격의 차이가 다릅니다. 그래서 수입되는 금액도 다르고 제가 판매하는 금액도 좀 더 비쌉니다. 다섯 번째, 진피기미도 빠지나요? 진피기미 어렵죠. 그런데 코스멜란은 열이 엄청 나고 얼굴이 엄청 붉어지고 그런 거 영상에서 보셨죠? 되도록이면 피부 깊숙이 들어가서 작용을 하기 위한 그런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오래전부터 생겨난 그런 기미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일부러 작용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저처럼 오래된 기미도 8년 정도 관리를 하다 보니까 지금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 된 거고요. 그래서 진피 기미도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, 얼마나 꾸준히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그 효과는 정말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. 여섯 번째, 재생을 왜 이렇게 강조하세요? 그러게요. 왜 이렇게 <laughs> 강조할까요? 코스멜란은 일종의 필링이에요. 우리가 필을 하는 이유는 묵은 각질을 벗겨내고 또 좋은 성분을 최대한 좀 깊숙이 넣어주자라는 개념으로 필링을 하지만 그 필링을 하는 성분들이 다 피부에 어느 정도의 자극을 주기 때문에 너무 계속된 과도한 자극은 우리 피부를 오히려 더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벗기고 재생을 충분히 해주고 하여야만 우리는 좀 더 좋은 효과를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빠른 개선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재생, 재생하는 겁니다. 5년 전인가 그때 코스멜란을 시작하시는데 정말 부담이 너무 많이 스러워서 재생 라인은 하나도 안 하시고 그냥 코스멜란만 진행하셨던 분이 계세요. 그분이 코스멜란을 진행하시면서 가장 첫 번째로 힘들었던 부분이 각질 탈락이 너무 잘 안 되시는 거예요. 각질이 탈락되기 위해선 그래도 어느 정도의 필의 효과도 있기는 하겠지만 이걸 밀어줘야 되는 그런 재생의 성분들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잘 안 발라주니까 잘 떨어지지 않아서 고생을 많이 하셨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도 재생 제품을 선물로 드리면서 한번 이걸 발라봐라, 그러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다 하고 나서 그 각질이 벗겨지고 그리고 정말 만족해 하셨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. 경험으로 봤을 때 재생을 정말 정말 잘해 주셔야 상처 없이 자극 없이 빠른 회복을 보시면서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평생 해야하나요?
모든 피부관리는 평생 하셔야죠. <laughs> 이제 우리는 점점 가면서 노화를 겪게 되는 거고요. 노화라는 거는 우리 몸이든 피부든 관리를 하지 않고서는 극복하기 쉽지 않은, 받아들이고 살아야 되는 그런 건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우리가 덜 노화를 겪게 하기 위해서, 그리고 좀 더 젊게 그렇게 살기 위해서 운동도 하는 거고 피부 관리도 하는 건데, 멜라닌도 마찬가지로 우리 몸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인한 그런 질환들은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늘 조심해야 하고 늘 관리해야 하고, 그렇다고 코스멜란을 평생 하시라는 말씀이 아니고요. 멜라닌 관리나 피부 관리는 우리가 큰 관리가 아니더라도 선크림 열심히 발라주고 얼굴에 탄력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순환관리 마사지 좀 해주시고, 그리고 미백 관리 좀 해주시고, 이런 것들을 꾸준히 매일같이 한 번씩만 해주신다고 해도 우리는 정말 아름답고 곱게 노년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덟 번째, 각질이 그렇게 많이 벗겨지는데도 괜찮나요? 네, 각질이 정말 정말 많이 벗겨져요. 처음에는 진짜 이 각질이 이렇게 매일같이 벗겨지면 어쩌나 할 정도로 정말 많이 벗겨지는 그런 분도 있으세요. 저도 처음에 할 때 각질 많이 벗겨졌는데 그만큼 관리가 안 돼 있으면 더 많이 벗겨지기도 하더라고요. 그 각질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있는 그런 각질이 아니라 묵은 각질을 벗겨내는 거고, 벗겨낸 만큼 그만큼의 재생이 될 수 있는 성분들을 넣어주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, 너무 과도하게 벗기시면 때타올로 목 이렇게 이런 데 밀고 나면 까진 것 같은 상처 나잖아요. 그렇게 되실 수도 있어요. 이게 벗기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재밌어서 수건을 물에 살짝 적셔서 얼굴을 이렇게 때밀이처럼 <laughs> 밀어본 적이 있거든요. 여기 볼 있는 데 부분에 상처가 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러지만 않으시면 그냥 우리가 세안할 때 살살살살 문지르는 듯이 그렇게 때처럼 밀리는 각질은 괜찮습니다. 아홉 번째, 트러블이나 기미가 더 올라올 수도 있나요? 네, 더 올라올 수도 있어요. 우리가 트러블이라고 하는 것들, 피부 관리샵이나 아니면 피부과에서도 여드름 관리나 이런 거 하실 때, 아, 이거 안에 잠재되어 있는 거 더 올라올 수도 있어요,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우리 피부는 눈에 보이는 피부 말고 그 안에 있는 층들이 더 많이 있고 그 안에 피지선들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잠재되어 있던 것들이 올라올 수도 있고요. 기미 또한 우리가 기저층부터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밑에 있는 기미들이 각화주기를 빨리 만들고 각질을 벗겨내다 보니까 위로 자꾸 올라오면 안 보였던 게 눈에 띌 수도 있어요. 그러면서 겉으로 탈락시키는 거거든요. 기미든 여드름이든 멜라닌을 억제시키는 방법과 탈락시키는 방법을 같이 병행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좋아졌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. 여드름이 안에 있는 것들을 죽여놓고 잠재워놓고 이러시다 보면 그날이 되면 꼭 나던 뾰루지만 그 자리에서 꼭 나요. 그거는 바로 그 부분에 피지선이 발달되어 있어서 그 부분이 어떤 내 몸의 변화라던가 어떤 자극에 의해서 걔가 딱 반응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런 그 아이를 겉으로 나오게 해서 빼내주지 않고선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. 예전 제 영상이나 카카오 스토리 보시면 턱에 뭐가 늘 하나씩 이렇게 났었어요. 근데 코스멜란을 지속적으로 하고 관리를 하다 보니까 4, 5년 전부터 안 나는 것 같아요. 계속 잠재되어 있던 거를 다 끄집어내시면은 그 이후에는 안 날 수 있는 깨끗해지는 그런 것을 맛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마지막 10번째, 하다 안 하면 다시 원상태로 가나요? 그래도 그동안 관리하신 게 있는데 처음처럼 가면 안 되죠. 그러면 진짜 돈도 아깝고 시간도 아깝고 너무 아깝죠. 하지만 멜라닌이라는 건 과도하게 분비돼서 우리 눈에 그 멜라닌의 색이 보이는 건데, 그 색이 억제돼서 우리 피부톤과 같아지기 전에 이 아이를 중단을 하시면 당연히 과도하게 분비된 색은 우리 눈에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. 꾸준히 그 멜라닌이 억제되고 그리고 다 탈락되고 그럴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, 그리고 어느 정도 관리하셨다가 중단하시더라도 그동안에 관리하셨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너무 심했던 그 상태로 그냥 그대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한번 관리를 시작하면 그 느낌과 그 맛을 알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대로 관리를 하게 되거든요. 우리가 매일같이 거울을 한 번씩만 보시더라도 우리 얼굴에 도움이 되는 그 무언가를 하게 돼요. 그렇게만 되더라도 우리 피부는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 코스멜란에 대한 궁금증 10가지 한번 솔직 담백하게 풀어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코스멜란 지금 배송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, 시작하셔서 얼굴이 불타는 고구마가 돼 있는 분들도 계시고, 각질이 1차 벗겨지고 2차 리터치가 들어가서 턱에 있는 뭐 트러블이 다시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, 이렇게 현타 오신 분도 계시고, 정말 많은 분들 계시는데요. 그동안에 겪었던 것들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어렵고 힘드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열심히 관리하다 보면 심하게 상한 그런 부분이라도 시간이 지나고 노력을 하면 좋아질 수 있어요.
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새롭게 무언가를 해보시겠다라고 마음 먹으셨으면 저를 한번 믿어보시고 저와 함께 열심히 같이 한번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. 코스멜란 공동구매는 이번 주 목요일까지 진행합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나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라쥬리나는 사랑입니다.